그건 나쁜 게 아니에요. 한동안
풍뎅이 풍뎅이 고! 오늘따라 네가 보고 싶어져.
아, 씨. 이 오늘 역대급으로 사람 많이 들어왔는데. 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아, 이십삼 년 일월 칠일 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신 분들 반갑습니다. 이재명 파티 이러네. 그런 말씀 쓰시면 안 돼요. 승재 안녕. 방금 켰어요. 방금 켜, 방금! 알겠습니다. Hi. 아, 오! 제가 태권도 알겠어요. 알겠어요. 괜찮아요. 태권도가 더 중요하죠. 태권도 배워서 야! 해가지고 친구들 괴롭히는 사람들 도와줘야 되잖아요. 기영 가가지고 막 잼민이 마냥 으, 으, 이지랄 하시죠 여러분들. 잼민이들 뭐 노란띠나 따세요 그냥. 노란띠 잼민들. 태권도 선수 무시가 아니라요. 태권도 선수는 대단하죠. 근데 잼민이들, 너희 엄마 아빠가 왜 태권도 보내는 줄 알아?
자, 반갑습니다.
어, 시간 때우려고 보내는 거야. 엄마 아빠가 이러지. 너희의 체력을 키운다. 너 스스로를 운, 뭐 보호해야 된다. 운동해야 된다. 개소리야. 맞벌이하는 부모님들이 너희들 어떻게 학교에 보내는지 나 알아. 일, 이 학년 기준으로 얘기해줄게. 학교가 끝나면 일단은 돌봄 교실을 가요. 돌봄 교실에 있다가 어 뭐 방과후 교실 뭐 그런 거래. 그래서 한 세 시까지 학교에 있어. 끝나고 이제 돌봄에 들렸다가 다섯 시에 이제 태권도 가. 태권도 가고 이제 끝나고 집에 오면 한 여덟 시 돼. 엄마 아빠에게 물어봐봐. 엄마 나 태권도랑 왜 돌봄 왜 보내? 이놈의 자식!
이차함수 표준형 y는 ax 마이너스. 잠깐만.
이런 공부는 아무런 필요가 없어요.
이 형을 빨간색으로 바꾸고 이걸 거꾸로 하면? 응?
아니, 뭔 개소리야! 직접 녹음한 거야? 다오가 지켜보는 바. 아, 다오야 안녕. 머리를 진짜 빨리 잘라야겠다. 머리가 너무 지저분해. 아, 나 모자 좀 쓸게. 아, 모자 써야겠어.
야야야! 모자 쓰니까 훨씬 낫지. 머리가 숱이 너무 많고 직모여가지고 파마를 안 하면 막 이렇게 브로콜리 마냥 이게 떠요. 형이었네. 어우 씨발, 일어나질 못하겠네. 이거 일어나면 지금 이게 바지가 존나 말려요 이게. 여러분 보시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바지가 뒤지게 말려요. 어, 럭키박스. 자, 과연 잘 기계 안에 우는 씨발 아무것도 안 보여. 자, 삼 번! 아, 또 럭키박스! 아, 제발 키아라 이번에 맞춰보자 제발. 아, 자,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일 번, 뒤에가 나오면 이 번, 내가 못 잡으면 삼 번. 아, 씨발 삼 번! 아우, 또 일 번이야. 삼 번 넣어줘야지. 그럼 어때요? 존나 신기하죠? 내 얼굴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 얼굴 보지 말고 이 조, 아니 동전을 보세요.
알라 알라 알라.
알라가 뭐야? 라스트를 씨. 이거 잠깐만, 이거 고민 잘해야. 지금 보면은 선택, 아, 일 번, 이 번밖에 없네. 이 사람이 지금까지 계속 일 번 했잖아, 그치? 이 번을 내가 할 것 같아서 일 번으로 하시지 않았을까? 자, 갈게요. 일 번이야. 이건 정답이야. 아유, 감사합니다. 럭키박스 감사해요. 그건 나쁜 게 아니에요. 콘돔은
풍뎅이 풍뎅이 고! 오늘따라 네가 보고 싶어져.
자세한 거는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트위치는 화요일 여덟 시 삼십팔 분까지 생방송을 못합니다. 아, 기분 좆같아요. 아니, 아니에요. 아, 문제가 있긴, 있다는 게 아니에요. 아니, 여러분들 때문입니다. 이게 아니라 제 잘못이 있죠. 나 이제 정지아다에서 탈출했다. 정지아다에서 탈출했다. 님이
Two hours later.
아씨. 아, 이씨. 오늘 역대급으로 사람 많이 들어왔는데.
아, 그래, 이런 건 괜찮아. 잠깐만요. 이게 이상하다고 여러분들? 자, 잠깐만요. 우리 잼민이 여러분들 이게 이상해요? 뭐가 이상한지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조심할게요. 아, 바지가 짧고 이제 그러면 이, 그러니까 야하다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치, 치마를
여자 아이돌은 짧은 거 입고 위에 가슴 노출된 옷 입고 삼 분 동안 음악 방송 나오는 건 괜찮은 건가? 잼민이 기준에? 어이없네.
껴야 돼.
이승빈 방송 켰네요. 가서 긔긔완 정지 먹었다고 하고 오케요.
이승빈 지금 방송 켰어? 전화해보자. 안 받는다. 나를 그 녀석이라고 부른다고? 이 새끼 전화 안 받아. 이 새끼 전화 받아. 어, 승빈아, 너 진짜 일부러 안 받는 거야? 너 대답 안 하면 네 전화번호 여기다 뿌린다. 승빈 네 전화번호 뿌린다 여기다. 야, 너 정지당했을 때도.
아 개웃겨 크크. 사상 최초로 여캠보다 정지 먹은 스트리머는 정지완이 유일 크크크.
<laughs>
오늘까지 일만 안 될 듯. 간, 오늘까지라면 한 시간 이십팔 분 남았잖아. 기, 괴, 한.
너 내가 죽인다. 이승빈, 너 내가 죽인다. 이승빈, 너 내가 죽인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쇼츠에서 저 방송 처음이라.
아씨. 아 씨발 안 써지네.
아, 안녕하세요.
유튜브 생방송 중이지 이 새끼.
사 번! 아이, 채팅 안녕하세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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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 왜 이래, 오호, 오호, 안 돼, 오호, 안 돼요.
<laughs>